안녕하세요. 아련입니다. 지금 건국대학교 캠퍼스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가 일감호라는 호수예요. 엄청 예쁘죠? 배고파, 배고파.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. 술, 음식, 음악, 그리고 당신. 이거 빼면은 내 인생 모토인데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가게 진짜 예뻐. 사장님이 잘생기셨습니다. 많은 여성분들이 오시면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엄청 친절하시더라고요. 엄청 귀여워. 통영굴 보쌈 변신 10,000원. 이거 맛있겠는데? 떡도리탕이 있고 해물떡탕이 있는데 삼겹 수육에 같이 나오는 건가 보다. 청어알 주먹. 이거 맛있겠다. 네. 여기 떡도리탕이랑 그리고 청어알 주먹밥이랑 이거 한 잔 하우스로 주세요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아까 들어올 때 밖에서는 그냥 카페 같았거든요. 여기서 청어알 주먹밥과 떡볶이를 먹다니. 맛있겠다. 닭볶음탕 맛 나. 소스가 맛있으니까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흔히 먹던 그 어묵보다는 어묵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신 듯한, 그러니까 선별해서 고른 것 같은 느낌? 쫄깃쫄깃해, 어묵이 진짜. 감사합니다.
주먹밥.
네, 청어알 좀 감사합니다.
청울 주먹밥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엄청 고소한 냄새나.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고소한 냄새랑 막 닭발 이런 거 먹으러 가면은 주먹밥 항상 곁들여서 시키잖아요. 그런 느낌인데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 맛있어. 매콤한 걸 좋아하는데 살짝의 그 매콤함도 느껴지고 짭조름함도 있고 그 쪽파 향도 좋고, 아무리 맛있는 재료들이 골고루 들어가도 그 비율에 따라서 맛은 천지차별로 달라지잖아요. 근데 그 비율이 적절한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어요. 주먹밥 먹을까? 이렇게 적셔서 먹겠습니다. 떡볶이 국물에 적신 주먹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그래서 국물 한 번 더 먹어요. 이게 떡볶이를 먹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 닭고기 요리를 먹는 것 같아요. 식사 대용으로 진짜 좋겠다. 아까 메뉴판 보니까 파스타도 있고 또 뭐 있었지? 고수 샐러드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다음에 오면 고수 샐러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를.